안녕하세요, 욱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1년 동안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 것이며 주식 수익을 매월 어느 정도 원하는지, 또한 매달 어떤 식으로 주식을 한 주씩 매수를 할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하나은행의 적금을 50만원짜리 하나 청약으로 20만원을 넣고 있습니다. 20만원은 기존에 10만원에서 다시 10만원을 더 늘렸는데요. 그 이유는 연말정산을 위해서 좀 더 늘렸고요. 다른 거 연금저축펀드 이런 거를 할 수도 있었지만 저는 연금저축펀드보다는 그냥 당장 이런 청약을 하면서 청약은 집을 살려고 지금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 청약에 20만원을 넣습니다. 또한 카카오 적금에 50만원을 하나 더 넣고 있고요. 이건 단기로 6개월입니다. 저는 적금을 대부분 1년 이내로 하고 있고요. 핑크는 아마 이벤트로 5% 정도의 이자를 준다고 해서 2년짜리를 잡았고요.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또 부모님, 아버지가 환갑이셔가지고 올해 15만원씩 계속 적금을 하고 있고요. 주식으로는 매달 70만원씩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또 땅으로 이자가 40만원씩 투자를 하고 있고요. 총 월 260만원 정도 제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1년을 따지고 보니 한 3120만원이고요. 이 3120만원이 작을 수 있지만 저는에게는 좀 아끼고 아끼고 해서 모으는 돈이기 때문에 좀 큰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260보다는 조금 더 적금을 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여윳돈이 생기더라고요. 한 30, 평균 30에서 한 50 정도? 이 정도를 더 주식에 매수를 하고 있고요. 아마 한 300은 300 정도 하려나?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식 수익입니다. 현재 4월 기준까지 총 600만원 600만원의 수익을 냈고요. 지금 뺀 수익입니다. 주식을 빼서. 하지만 다시 투자를 했기 때문에 600만원을 번 거 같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총 나누기 4를 했을 경우 약 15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저의 매달 총 수익을 평균적으로 150을 잡는다면 1년에 1800만원. 원래는 1800만원이지만 제가 원하는 건 월 200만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작년처럼 좋은 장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좀 더 낮춘 금액 150만원으로 매달 평균적으로 내볼까 이렇게 한번 노력 중이고요. 그렇게 두 개를 합했을 경우 약 5천만원 정도의 1년 동안 모을 수 있는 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5천만 원에서 제가 현재 32이기 때문에 33에 4월 말일 33살, 만약 33살 4월 말일날 1년 후 제가 5천만 원 정도를 모았다면 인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이거 주식 70만원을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식에는 기본적으로 제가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요. 그 종목 제외하고 매달 70만원씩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 적금이 만기가 됐을 경우에도 주식을 좀 더 차트상 좀 많이 빠졌을 경우 올해 아마 좀 더 주식이 폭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돈을 모아 가고 있습니다. 이 적금으로. 그래서 저는 약 70만원이 있다면 삼성전자 한 주, 삼성전자 한 주, 삼성전기 한 주, LG전자 한 주, 현대차 한 주 해서 총 1년간 12주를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지금 금액으로 했을 땐 74만 2,100원이지만 충분히 제가 여윳돈이 또 남기 때문에 74만 2,100원 이렇게 매달 한 주씩 해서 33살 4월 말일 제 총 수익이 어느 정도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제가 꾸준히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1년 동안 버티고 버텨보겠습니다.
빠져도 버티고 빠져도 사고 빠져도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어느 정도 수익이 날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거를 같이 저와 함께 한 주씩 모아가실 분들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고요. 매달 매수한 걸 인증을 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좀 폴더를 유튜브에서도 폴더를 따로 만들어서 이제 모아가는 거를 한번 영상을 계속 달마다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